되게 간단해. 여기 기울기 일이지?
네.
이 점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뭐가 돼야 되는데 수직이 되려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지.
네.
그럼 이 길이가 얼마야? 이가 되지. 그럼 당연히 수직이 되니까 여기도 이가 돼야 되는 거 아니야?
네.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를 지나겠지.
네. 네.
그치? 그럼 이 길이는 얼마야? 이 루트
이.
이,
이가 된다. 그럼 여기는 얼마야? 이 루트 이의 제곱이 되는 거 맞아?
이 루트 이. 제곱. 네.
잠깐만, 뭐 구하라는 거야 근데?
사 아니야?
계속 계속
아, P점의 좌표를 구하래? P점의 좌표는 어디야 그러면?
거기요.
어, B, 영이 된다. 됐어?
네.
됐니?
네.
네.
최소값도 계산할 수 있어 없어? 어, 이렇게 계산하면 된다가 되죠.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기 시작하셔야 됩니다. 됐나요? 자, 십삼 번.
네.
아까 얘기한 대로 이동한다, 이동한다 나와서 문제니까 십삼 번은 넘어가도 되죠?
예.
자, 그 다음에 십사 번.
글 존나 길어.
얘들아, 이거 끝나면 갈 거야.
쌤 프린트 주세요.
이거 끝나면 이거 되게 나눠줬었던 건데?
저 방금 왔는데요.
이거, 이거, 이거 저번에 했던 거?
저번에 안
아까 집에 있는
여기 다 나눠줬어.
나도 봤어.
자, 그 다음에 보세요. 이것만 하고 끌 텐, 끝날 테니까 빨리 쫓아와. 자, 보세요.
예.
십삼 번 끝났죠?
네.
풀어보시고 십사 번입니다. 십사 번인데 얘에 대하여 얘들아 봐.
네.
두 점이지? 얘는 좌표를 점을 찍어 안 찍어?
찍어요.
찍어야 되겠지.
찍어요.
왜?
두 개가
그치, y값이
Y절 Y 같아요.
Y 값이 같아요.
같으니까. y값이 같으니까 찍고, 그러면 만족시키는 y축 위의 점 P는 두 개가 있대.
야, 뭐야, 안 줘.
그냥 문제상으로 있는 대로 써봅시다.
네.
이거 주신 적 없는데.
인정이 못 받았지?
네.
저번 토요일도 안 왔잖아.
네.
일단은 같이 봐.
음.
자, 이렇게 됐고 마이너스 이 영. 마이너스 이 영이니까 어디 있어?
때리면. 십이 뭐예요?
여기 있고. 네?
십이요.
뭐가?
십이?
저 십이로 써있어.
어디? 아, 저 십이는 뭐예요? 십사 번이요.
십사 번. 자, 그 다음에 얼마요?
아,
사 영이죠?
자, 자.
하나, 둘, 셋, 넷, 뭐, 네, 뭐, 네 개씩 뭐 이렇게 대충 찍고, 그 다음에 여기가 얼마야? 사. 여기가 마이너스 이가 되지.
네.
맞아? 했는데 에이피, 비피, 에이비 제곱을 만족시키는 거래. 그럼 P가 어딨어? Y축에 P가 있니?
네.
P가 맞아?
네.
그런데 에이피가 어딨어? 에이피니?
네.
그 다음에 비피니?
네.
그 다음에 에이비니?
네.
이거 어디서 많이 보지 않았어?
이등 아니.
피타고라스 아니야?
네.
맞아요.
어. 그래서 맞잖아.
네.
맞아요.
어, 그럼 얘는 직각이야?
네.
네.
써주고. 그런데 두 점 사이의 거리가 어떻게 된대?
육.
두 점의 거리는 P점이 두 개가 있대. P점 당연히 두 개가 있겠지?
네.
P점 여기도 있고 어디도 있을 거야. 밑에도 있니?
밑에. 네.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는 거 맞아?
네.
어, 직각이지.
네.
자, 그러면 두 점 사이 거리 구한대. P는 두 개 있다. 이 두 점 사이 거리는 뭐야? 결국 얘 구해서 얘 구한 다음에 두 배 해주면 되는 거 맞아?
네.
네.
맞아요?
잘 봐. 잘 봐, 얘들아. 여기도 직각이니?
네.
잘 봐. 너희들 이거 공식 다 기억하는지 모르겠다. 자, 보세요. 이 길이 구할 수 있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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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런데 봐.
아,
이 길이도 이 길이도 다 가능해?
구할 수 있어요. 구할 수 있어요. 네.
자, 무슨 말이냐면, 자, 선생님 저는 이 길이 못 구하는데요. 자, 일단은 얘가 길이가 안 나왔지. 얘를 뭘로 놔?
네.
A? 뭐 영, A로 놓을까? 그럼 여기 A가 되니?
네.
A가?
네.
그치? 그러면 이 길이가 얼마야? 구할 수 있잖아. 아니야. 길이 구할 수 있어. 이거 곱하기 이거는 이거의 제곱 아니야?
네. 마이너스 팔, 아니.
여러분들, 자, 이거 외워야지.
맞습니다.
이 루트 이.
이거 되면 맞아. 이건데 답 나왔지? 사 루트 이인데 여기 보세요. 공식 기억나?
네.
야, 이놈들아, 이거 모르면 안 되잖아. 이거 제곱은 이거 그림을 외워.
영화사.
이거 곱하기 이거야?
네.
자, 이거 제곱은 이거 곱하기 이거 맞아?
이거 제곱. 네.
그 다음에 이거 곱하기 이거는 이거의 제곱 맞아?
이거 제곱. 네.
맞아요.
이거 기본적으로 알고 가야 돼, 그치? 자, 그러면 얘 길이 구할 수 있어, 없어?
네.
있어요.
있어요.
얘 길이 두 배니까 얼마야? 사 루트 이가 된다가 된다고.
이.
됐어?
네.
어디 가요? 네.
얘가 이 루트 이잖아요.
네. 어디가 사루트?
두 점 사이의 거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맞아요?
아, 이거 네.
자, 십오 번. 영영영육. 그 다음에 얘도 점 찍어 안 찍어? 얘 점 찍어야 됩니다. 왜냐면 x값이 두 개가 같기 때문에. 아니다. 점 찍어야 되겠죠?
네.
어쨌든 이것을 세 꼭지점을 하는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다. 됐어요?
네.
네.
점 B와 C의 중점을 M이라고 이거 뭐 순서대로 쓰면 됩니다. 보세요. 빨리 할게. 조금이라도 더 빨리 끝내자. 자, 해볼게요. 쉬는 시간 줘.
네.
어, 시작.
뭐야? 안녕히 계세요.